자, 요게 이제 2023년 9월 달에 나온 이제 보도자료인데요. 애터미가 500대 기업 유통사 중에서 안정성 지표 1위, 예, 종합순위에서 애터미가 1위. 이게 우리 사장님들 잘 모르셨을 수도 있어요. 이게 무슨 말이지? 이게 뭐냐면 유동비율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빚 대비 움직일 수 있는 유동, 그러니까 돈을 현금이나 이런 자산이 3.3배가 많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빚, 내가 가지고 있는 빚 대비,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현금이 많다는 거죠. 영업이익률, 거기다가 영업이익률이 1위에요. 영업이익률이 뭐겠습니까? 우리가 제품을 이렇게 이제 제품을 우리가 전달하면 회사에 이익이 생기잖아요. 거기에 매출의 35%를 우리한테 주고 남는 돈이 이렇게 있다는 거죠. 이거는 회사가 판관비나 이런 걸 줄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폭리를 취했다기보다는. 그리고 무엇보다도 부채 비율이 또 1위, 부채 비율이 제일 낮은 거예요. 다이소나 이런 데, 아성 다이소 뭐 이런 데보다 훨씬 낮고요. 여기 다이소보다 높죠. 그리고 현대백화점보다 높아요. 유동 비율도 LG생활건강보다 높고 신세계보다 높고. 자, 이런 회사는 IMF가 오더라도 살아남는 기업입니다. 이 신용 등급이.